뭐냐면 이게 a에서 빼면 an 플러스 이 플러스 an 플러스 일이잖아요. 그게 백십이 빼기 백십육에 있는데 우리가 일반항이라는 것은 등차수열에서 어떤 an 플러스 b 꼴이잖아요. 일차 다항식 꼴이니까 여기다가 n 플러스 대입하고 n 플러스 대입하면 뭐냐면 이게 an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b거든요. 마찬가지로 n, 여기다가 n 플러스 일 대입하면 그 an 더하기 a 더하기 b예요. 얘가 그럼 더하면 뭐다? 이에이엔 플러스 삼에이 더하기 이비거든요. 그럼 이게 a가 나와요. 이게 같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팔 되고 이거 나오잖아요. 그래서 일반항이 나와요. an보다 일반항이 뭐다? 마이너스 육 엔, 팔 엔 더하기 뭐 나왔더라 우리? 아까? 맞아요?
어,
뭐 나왔죠? 맞아요? 그럼 이제 우리가 에스엔 구할 수 있어요. 에스엔보다 이분의 첫째 항 더하기 아, 육십팔이다. 첫째 항 더하기 뭐다? 육십 더하기 맨 마지막 항 마이너스 팔 엔 더하기 육십팔이잖아요. 곱하기 n. 따라서 해보면 에스엔이 뭐 나온다? 에스엔이 마이너스 팔 엔 제곱 플러스 백이십팔 나오잖아요. 따라서 이차 다항식이니까 영이고 이게 삼십이잖아요. 이게 아, 십육인가?
십육.
그럼 뭐예요? 예, 얘가 팔이잖아요. 그럼 같은 게 뭐다? 칠일 때 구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? 일일 때 십오까지 되는 거죠. 그래서 일곱 개 있습니다.